1176번이요. 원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한 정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. 그러면 얘 아까 선생님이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. 첫 번째는 얘가 <clears throat> 원에다가 직선의 식을 넣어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는 그러니까 뭐지? 원의 중심과 직선 간의 거리 요 d를 구해서 d가 r보다 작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2번으로 구하는 게 더 편하니까 2번으로 하겠어요. 그래서 x-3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5 라는 식이 있고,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k가 있을 때 얘는 식을 좀 변형을 시켜줘서 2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고, 여기서 필요한 건 원의 중심이죠. 그래서 3,0이 필요하다. 그래서 얘는 반지름이 뭐야? R은 루트 5인데 이 거리 d가 루트분의 절대값이니까 <clears throat> 루트 5분의 3을 넣으면 6, 0 마이너스 1 절대값 이렇게 구하면 되죠. 그럼 얘 길이는 뭐가 나오니? 얘는 k가 빠졌구나. 얘 k구나. k 이렇게 나오죠. 네. 그럼 얘가 뭐가 같아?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니까 루트 5보다 d가 작잖아. 그래서 루트 5, 루트 5분의 6 마이너스 k 절대값 이렇게 하시면, 그럼 이쪽으로 넘기면요, 5는 절대값 6 마이너스 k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좀 모양을 좀 바꿔서 써보자. 6 마이너스 k 5다. 이렇게 쓰면 절대값을 벗겨줄 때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 바뀌는 거 아시죠? 그래서 6 마이너스 k가 플러스면 6 마이너스 k는 5 이렇게 한번 나오고, 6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6 플러스 k가 5 이렇게 나오시면 되죠. 이쪽은 바뀌지 않아, 부등호는. 절대값만 바꾸는 거야. 그럼 얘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니? K는 1보다 크다? 나오죠. 이렇게 하면 k는 11보다 작다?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k는 1에서 1보다 크고 11보다 작다 이런 식이 나와요. 이런 범위에서. 그럼 정수가 몇 개 나와? 정수 몇 개?
9개.
9개 나오죠. 우리가 그냥 1부터 11까지 세면 11개인데 1도 안 들어가고 11도 안 들어가잖아. 그럼 2개 빼야 되잖아. 그래서 9개. 이렇게 되는 거죠.